네, 이 시간 예배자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112편 2절 말씀에 보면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인생에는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와 고난 속에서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첫 번째 통로입니다. 여러분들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내가 주인 삼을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을, 내가 주인 삼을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삶을, 내가 주인 삼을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삶을, 내가 주인 삼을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 아멘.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네 주밖에 없네. 주님과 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아멘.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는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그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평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아멘. 인간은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시간을 뚫고 인간의 역사 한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고 태초부터 이어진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삶을 안으시고 위로하고 계신 주님의 사랑과 위로를 삶 속에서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시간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드리겠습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그 믿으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안개가 날 가리워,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은 늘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아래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실 때 그때 우리의 반응은 주께서 쓰시겠다는 믿음에 있습니다. 어떻게, 언제, 어디서 사용하실지보다 더욱 분명한 고백은 주님께서 쓰시겠다는 확신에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쓰시면 그 어떤 것도 여러분들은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완전하신 주님께서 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시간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그리고 말씀 인도해 주실 유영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묶어드리겠습니다.